자유투라인 뒤에서 쏩니다. 안 들어가요.
음. 자.
베이스라인 뚫고 리버스 득점되지 않았습니다.
음.
석점 차로 따라잡은 안양정관장 이우석 바운스 패스 프림 다시 미드레인지 정확합니다.
음. 아.
아, 득점 안 되네요.
하고 있거든요. 다섯 명이 다 달려야 됩니다.
그렇죠. 예, 이우석 정확합니다.
좋아요. 자, 일 대일 해야죠.
이우석 자, 돌아서면서 뱅크슛 노립니다.
어.
들어갔어요. 이우석 돌파를 시도합니다.
아, 좋아요.
득점까지.
단호빈 선수가 잘 끊어줬죠.
이우석 선수의 림 어택 득점 장면이었고요. 네, 좌중간 사십오 도. 자, 석점 계속해서 안 들어가고 있는 정관장인데요.
음. 자, 오히려 앞서 나가는 모비스가 지금 빠른 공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디제이 프림.
아, 음.
자, 여기서 장재석 볼 따냈고요. 이우석, 이우석의 득점.
아, 좋아요.
아, 이우석 선수의 돌파.
와이즈 선수가 뚫리고 말았어요.
박무빈, 자, 코너로 전달했습니다. 이우석이 쏩니다. 이우석 쏩니다.
어,
이우석. Shot clock 오 초 안쪽입니다. 서명진 먼 거리 두 점.
오,
지금 박지훈 선수가 이십일 득점을 해주고 있습니다. Shot clock two hand.
덩크예요. 음.
울산 현대모비스와 안양정관장의 육 강 플레이오프 이 차전, 이 차전마저 울산 현대모비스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시리즈 스코어 이 대 영을 만듭니다.